네, 안녕하세요. 스포입니다. 오늘은 육개장 사발면을 다 끓여서 스푼 영상 찍는 거 못했는데
정식이 정식 좀 해니? 그러나 그러겠다는 거군요, 그러니까. 네. 정식을, 예, 일로 와봐라.
먹어보도록 좀만 맞춰더라.
설명 좀 해봐봐.
이렇습니다. 여기 보시면 막 써있고요. 한국인의 맛 등, 오. 면이 다 익었죠?
어디서 뭐 했어? 재벌, 재벌 아들.
제가 또 딴 영상을 올리느라 삼 분인가.
난 재벌 아들 뒤치다꺼리.
어.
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껍질이 눈에 거슬리지 않는다 할 정도만.
오. 오.
그리고 마늘 까는데 누구처럼 이렇게 또 그 앉아있으면 안 된다.
잠깐만요.
알겠지?
요.
나 마늘 까고 있어?
어.
엄청 많이 먹어요. 많이 까다녀. 엄청 빨리.
시간이 좀 덜 됐나 보네요.
그러니까.
좀 뿌느냐고 좀 잘 못했는데,
밥 살까? 지금 뭐 부른 거야? 뱅뱅뱅 부른 거야? 뱅뱅뱅.
보시면,
자연농원이나가. <laughs> 알겠어.
요런 건더기도, 이런 건더기도 하나씩 들어있습니다. 먹어볼까요? 맛있고요. 면을 한번 먹어볼까요? 그릇 좀 갖고 와요. 그냥은 먹을 수 있는데, 지금 앞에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그냥은 못 먹겠더라고요. 입니다. 덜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? 우. 잠깐만요.
됐어? 네. 이거 물기 털어.
으악! 카메라가 더느냐고 떨어졌어.
어, 같지도 않고, 맵 같지도 않고. 이거 내 손에 더럽게 먹었어.
지금도 이렇게 다 덜었는데요. 면발이 이렇게 돼 있고, 이렇게 육개장이 완성이 됐습니다. 라면은 국물이 없으면 맛이 없죠. 이게 보시면 좀 제, 제, 좀 더 반짝반짝거리죠? 좀 맛있어 보이는 느낌. 그래서 여기도 화팅 한 사발이 있어요.
또 뭐가 또
먹어볼까요?
정씨가 예, 마늘 예, 한 몇 개 다섯 개만 할게요.
너무 맛있네요. 면은
김치를 담가보고
엄청 얇아요. 보시면 이렇게 얇아요. 라면 중에서 가장 얇은 것 같은데
뭐, 아니, 어디가 이런 거야? 어디? 너 어디가? 도대체?
제가 라, 먹은 건, 먹은 라면 중에 가장 길고요. 얇고요. 이 푸드 영상입니다. 면발이 좀 반짝반짝하죠? 광고해도 되겠다. 아, 이걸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